공이라는 거 말이에요. 무지하게 많이 얘기들을 해왔어요. 근데 같이 공부를 해나가고 우리가 사유를 하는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자. 공이라는 것이 과연 이게 실체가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공을 증득했다라는 것이 깨달음을 말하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문제에 있어서 제가 화엄경 총론을 지금도 사이트에 띄어있는 화엄경 총론 머릿말에는 뭐라고 썼냐면은 나는 공을 깨달음의 단계라고 깨달음 그 자체라고 보지는 않는다. 깨달음의 부분집합이라고 본다. 그러니까 공은 분명히 깨달음 속에 포함이 된다. 공을 얻었다라고 한다면은 깨달았다라고 해도 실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그렇지만은 공이 깨달음, 성불 그 자체 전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내 생각이다 라고까지 화엄경 총론의 머릿말에서 밝혀놨어요. 공이 그러니까 성불 완전한 깨달음에 있어서 그 자체는 아니다라는 것이 나의 생각이었다고요. 나는 뭐를 연상을 했냐면은 공에서 무언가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지. 그렇다면은 공에서 무언가가 나올 수 있는 것은 진공묘유라는 얘기가 있죠. 묘유. 묘유라는 것이 있어야 여기서 공에서 다시 나오는 묘유. 말하자면은 이게 대단히 차원 높은 얘기인데 색즉시공. 색즉시공이 깨달음의 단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의 단계이기도 하지만 공즉시색이어야 된다라는 거야. 지금 얘기하면은 색즉시공뿐만이 아니라 공즉시색이 이루어져야 완전한 깨달음이어야 된다라는 게 내가 화엄경 머릿말에서 주장한 바였다고요.
잘 모르겠죠? 잘 책 이해가 안 가지. 색즉시공이 됐든 간에 공즉, 공즉시색이 됐든 간에 요번에는 제가 책을 쓰면서 여러 가지 미묘한 문제들을 많이 건드려놨어요. 그랬는데 출판사 사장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스님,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깨달음은 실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불이라는 거는, 깨달음이라는 것은 실체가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아마도가 아닙니다.
아, 이게 무지하게 어려운 거라고. 그거를 사장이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다 좋습니다. 공의 실체라든가 뭐 이런, 이런 걸 떠나서 깨달음이라는 것이, 성불이라는 것이 실체 자체가 있냐 이거야. 근데 저는 얘기를 하죠. 만약에 그게 실체가 없다면은 석가모니 부처는 뭐냐 이거야. 깨달음을 얻었다는 석가모니 부처는 실체가 있는 거지 분명히. 그죠? 그래 안 그래? 역사적인 석가모니 부처를. 근데 역사적인 석가모니 부처 자체가 자기 자신의 상에 대해서 부정을 해버렸다고. 모양만 부정을 해놓은 것이 아니라 법 자체를 부정을 해버렸다고. 나는 한마디도 설한 바 없다. 불법이라고 말하면 곧 불법이 아닌 것이 돼버리기 때문에 불법이랄 것은 하나도 없다 라고 얘기를 해버렸다고. 금강경에서도 그렇고. 그게 실제로 유식이 아니라 중관의 주류이고 대한민국 불교의 주류이고, 그 불교의 가장 시, 이 심오하고 모든 사람들이 미쳐버리는 이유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수행을 해서 확인을 하고자 하는 게 그거란 말이에요. 깨달음의 실체라는 것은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그 실체를 말하는 것이냐, 아니면 깨달아도 실은 중생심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실체가 없다라고 말을 해야 옳으냐, 그러한 경지에서 얘기를 해보자라는 거야. 출판사 사장 얘기는 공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은 그 깨달음의 실체, 성불의 실체를 스님은 있다고 보는 쪽입니까? 없다고 보는 쪽입니까? 그 얘기를 묻더라고. 내가 그렇게 순간적으로 당황한 대답을 다 받, 받아보기는 요번에 처음이야. 단호하게 없다 얘기를 했죠. 근데 없다라고 말을 해놨는데 좀 찝찝해. 일단 그러십니까? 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그러십니까? 한마디에 이제 다 들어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저라로 이제 부연 설명을 할 수 없었지만 뭐냐면 모든 것이 전체이면은 그거, 그거다라고 얘기할 게 따로 없어.
이 정도 얘기하면 실은 알아들어야 되는데. 의도를. 내가 원하는 공부의 수준은 그건데. 응? 김수남이의 마누라가 김수남이의 실체에 대해서 안 되려면은 김수남이라는 거 그 자체로서 이야기가 다 돼야 된다고. 근데 김, 보살님 그렇지 않죠? 자체가 인, 인식이 되죠. 김수남이라는 존재가 인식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거는 합치가 된 게 아니라고. 분별상이 일어나 있는 거라고. 그쵸? 깨달음이라는 것을 얻었는데, 깨달음을 얻었는데도 능과 소가 구별이 되고, 나와 남이 구별이 되고, 우주와 내가 구별이 된다면은 깨달은 게 아니라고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잖아. 그죠? 그러면은 실체가 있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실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 우주가 없다라는 얘기하고는 다르지. 그렇잖아요? 구별을 할 게 없어. 깨달은 것과 깨닫지 못한 것. 깨달았다 하더라도 깨닫기 전하고 깨달은 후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나 나나 여기서 깨달았다고 해가지고 세상이나 우주의 법계, 천왕성, 명왕성, 저쪽 우주의 세계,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우주의 또 다른 몇몇 우주의 세계, 여러 가지 기세간들, 이러한 것들이 달라질 하나 하등의 이유가 없잖아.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었을 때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자리에 있던 그 동네의 마을에 사는 개가 먹던 밥을 안 먹거나 안 짖었는데 괜히 짖거나 그랬냐고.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었을 때 무슨 천지가 요동쳤다라는 거는 그거는 상서로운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것이지, 실제로 부처님이 태어났을 때 용들이 물을 뿌리고 연꽃이 바닥에서 나오고 그러지는 않았을 거라고요. 부처님이 태어날 때도 조용했고 부처님이 성불을 했을 때도 변한 게 세상은 하나도 없었다고. 그쵸? 관념적으로는 변한 게 하나도 없어. 부처님이 할 수 있었던 일은 하나도 없었다고요.
눈에 보이지 않게 할 수 있었던 일은 하나도 없어. 아니면 안 하셨는지도 몰라. 부처님이 하신 일은 제가 지금 한 일하고 똑같이 실은 말과 행동과 뜻을 통해 가지고 중생들한테 부단히 노력을 한 거 이외에는 없다고. 여러분들 생각에는 과연 깨달음의 실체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없다라고 봐야 돼요? 내 말에 쏠리지 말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깨달음의 실체가 있는 거야? 도대체 없는 거야? 나는 지금 없다라는 쪽으로 얘기를 했죠. 근데 실은 없다라는 쪽은 너무나 퍼펙트하기 때문에 완전히 일치가 되기 때문에 없는 것과 같다 라는 말하고 똑같다라는 의미로 했는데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 왜 실체가 없다라는 말이 너무나 실체 그 자체이기 때문에 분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없다라고 대답을 했느냐. 여러분들이 디비디나 비디오 사가지고 영화를 보는데 텔레비에다 꽂아놓고 제품을 두 개를 산다고. 디비디나 똑같은 거를 두 개를 사고 틀어보면은 화질이나 음질이 엄밀하게 따지면 다르지만은 텔레비전으로 여러분들이 볼 때는 똑같아요? 달라요? 똑같죠? 그러니까 본인이 두 개를 사가지고 일 번 테이프, 이 번 테이프 써놓고 어느 거를 꽂고 보더라도 내가 일 번을 꽂아놓고 보는 건지 이 번을 놓고 꽂아보는 건지 구별을 못할 거라고. 그때 내가 말하는 실체가 없다라는 개념은 두 개를 구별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또 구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사실 똑같기 때문에 실체가 없다. 다시 말해서 그건 두 개가 아니다라고 말을 한 것뿐이라고.
금강경에 나오는 그 수보리의 그 부처님 대화 중에 한 생각이 떠오르는데요.
예.
어, 부처님이 그랬습니다. 아니, 수보리가 부처님한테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처님이 제일 이욕 아라한이라고 하시지만은 내가 만일 그 아라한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라한이 아니듯이 부처님이 아라한이라니까 내가 아라한이지 사실 나 아라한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음. 음.
그 얘기는 그 아라한이 깨달은, 지금 얘기하는 공의 그 이해를 체득한 사람, 그 입장을 그대로 잘 설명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런 면으로 볼 때는 실체가 분명히 없는 거죠. 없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 경계가 없는 건 아니잖아.
그러죠. 네.
그 경계가 없는 건 아니잖아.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사장은 그럴 때 그걸 실체가 과연 있다라고 봐야 되냐 없다라고 봐야 되냐 깝깝하다라는 거야. 사람들은 받아들이기에는 그럼 깨달음도 없는 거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라고. 또는 깨달아도 법계가 펼쳐질 법계는 없네. 다만 형이상학적이고 개념적인 깨달음만 있을 뿐이네. 깨달음에서 펼쳐지는 세계는 없네 라는 생각을 갖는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물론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그러한 오류 때문에 근본적인 깨달음의 실체에 대해서 그쪽으로 이해가 돼야 된다라는 것은 진짜 잘못된 거지. 소위 말하는 유식학파, 유식학파는 그러한 깨달음의 실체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니비설신이 무라고 얘기하고 하잖아, 반야심경에서. 이제 곧 나올 이거 왜 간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까지가 뒤에 나오죠? 반야바라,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이랬을 때 그 조견 오온 색수상행식 이 공하긴 하지만 수상행식의 실체가 없는 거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유식 쪽에서는 그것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한꺼풀 한꺼풀 벗겨져가지고 마음이 제팔 아뢰야식까지 정화가 되는 그러한 과정을 단계별로 논리적으로 체계화시켜서 딱딱 구별을 하듯이 해놓은 게 실은 유식학이에요. 그러한 유식학의 관점에서 볼 때는 깨달음이라는 것이 하나의 실체로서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지. 유식학은 분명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유식학 쪽에서 좀 비판적으로 이번에 언급을 해놓은 이유 중에 하나가, 유식학에서 보면은 그것을 실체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는데 그 실체가 있다라는 결론 자체가 유무를 뛰어넘은 것으로서의 공의 개념으로서의 그 실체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은 실체하는 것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실체했듯이 그 세계 자체도 실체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실은 유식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나친 표현일진 모르더라도 이 유식이 불교를 공부하는 쪽에서 어떻게 보면 좀 과대평가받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어. 왜? 세친이라는 위대한 인물이 유식학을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또 후대에 수백 년 동안을 많은 역사적인 인물들이 그것을 완성을 해놨기 때문에 유식학에 대해서 비판을 못 대는 것 같은 생각도 들어. 언젠가 한번 제가 그 전체적인 불교 사상 쪽에서 유식학이 차지하고 있는 불교에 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유식학이 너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신도들한테도 공에 대한 중론과 공에 대한 이해를 시키는 것보다 이상하게 반야심경하고 금강경을 갖다가 늘상 읽으라고 얘기를 하고 그걸 최고의 가치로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구체적인 설명을 해나갈 때는 중관 사상이나 지금 제가 말을 하는 그러한 실체에 대한 개념보다 실체가 있다라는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정반대의 개념이 유식학 쪽으로 자꾸 설명을 기울이고 유식학 쪽만 설명을 해나가고 유식학으로 이해를 시키려고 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든다라는 거야. 강하게 내 주장은. 그거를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지향은 금강경과 공을 갖다가 목, 목표로 세우는 건 분명해. 우리나라 불교가. 근데 과정의 설명에 있어서는 자꾸 걸핏하면은 좀 불교에 대해서 공부 좀 했다 또는 아는 척을 한다. 또 스님들이 법문을 해가지고 설명을 하고 마음의 본질을 얘기한다라고 얘기할 때는 꼭 아뢰야식을 왜 들먹이느냐 이거야. 그 아뢰야식은 유식에서 말하는 최고의 식이거든. 가장 청정한 식이 아뢰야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구, 사실은 아뢰야식이 모질라가지고 그 구식까지 얘기하고 백정식 얘기하고 하는 것은 그거 세친이 만들어 놓은 게 아니거든. 세친은 팔식 아뢰야식에서 그쳤어요. 그래서 아뢰야식이 전변이 돼가지고 깨달음의 식이 된다라고 하는 게 원래 유식의 논리예요. 그런데 양파 껍질을 벗기듯이 자꾸 마음의 껍질을 벗겨나가다 보니까 팔식 가지고 논리가 밀리는 것 같으니까 구식 막 만들어낸 거란 말이야. 유식학이 만약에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의 논리처럼 그 자체 가지고 깨달음의 세계를 완전히 구현할 수 있다면은 세친이 말하는 팔식에서 이미 속된 말로 쇼부가 났어야지. 왜 구식, 십식이 필요해? 그래요, 안 그래요? 미래에 몇백 년 후에 우리의 뇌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이 매트릭스 영화의 수준대로 분석되는 날이 있다면은, 그러한 날이 있다면은 실제로 뇌의 어느 부분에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어떤 자극에 의해서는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하는 것이 만약에 과거의 심리학과 지금 이, 저, 이, 이 신경학 쪽에서 분류하듯이 뇌의 전압이 몇 퍼센트, 몇 볼트로 일어나고 뭐 이러한 전류의 흐름과 그러한 인식이 미치는 영향 같은 것이 연구될 정도의 수준이 되면은 팔십 가지고는 아마 분명히 그 정도의 생각은 기계적인 설명으로도 가능할 수도 있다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그죠? 나도 말하는 사람도 답답해. 여러분들이 결국은 이해를 해줬으면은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스님, 근데요, 그 실체라는 그 단어 자체에 대한 정의가 사람마다 갖고 있는 게 너무 틀려요.
음. 너무 다르죠?
그거에 대한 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그 답은 늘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한 맥락의 하나로 무아를 공아로 바꾸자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실체에 대한 것이 있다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이 그것도 그 이 문제가 되지만 보살님이 지금 제기했듯이 도대체 그럼 실체라는 것이 뭐냐, 실체에 대한 정의가 뭐냐, 이거에 대한 것도 실은 철학적인 사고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메일 보낼 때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소위 말하는 실제라는 개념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